오늘은 제가 몸 풀 때 하는 코어 운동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는 보통 박스 위에서 동작을 진행하는데요. 집에는 이런 박스가 없을 거예요. 그래서 집에 있는 의자나 소파를 이용해서 오늘 동작을 따라하면 됩니다. 플랭크 자세할 때 어깨나 허리가 아픈 분들은 오른쪽 위 영상 한번 보고 오면 좋습니다. 운동은 일 분, 휴식은 이십 초. 휴식 시간에 동작 포인트 설명해 드릴 거예요. 의자나 소파를 이용해서 운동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첫 동작은 Slow Burpee입니다. 플랭크 자세가 중요한데요. 아랫배 힘으로 허리를 위로 밀어 올리고 팔꿈치로 바닥을 밀어준다는 느낌으로 등을 올려줄게요. 꼬리뼈부터 뒤통수까지 일직선 유지하면서 동작 진행할 거예요. 무릎을 접을 때 몸통을 비틀어서 대각선으로 접어줍니다. 복부와 엉덩이 힘으로 다리를 하나하나 당겨온다는 느낌으로 해주세요. 만세하면서 일어납니다. 호흡 유지하면서 동작 끝까지 진행해주세요. 소파를 등지고 앉아서 날개뼈 부분을 기댑니다. 발은 골반 너비, 엉덩이 올리는 hip thrust 동작입니다. 엉덩이를 올릴 때 내쉬고 엉덩이를 내릴 때 마십니다. 턱과 쇄골 사이에 주먹 하나 지날 정도 간격을 유지하세요. 엉덩이 힘에 집중하면서 동작 진행해주세요.
한쪽 엉덩이를 더 강하게 사용하는 Single Leg Hip Thrust입니다. 오른다리 tabletop 자세에서 왼쪽 엉덩이와 뒷벅지 힘으로 엉덩이를 들어 올리는 동작입니다. 엉덩이 올릴 때 내쉬고 엉덩이 내릴 때 마십니다. 아랫배에 힘 빠지면 허리 아플 수 있으니 복부 힘을 끝까지 유지해주세요. 다리 바꿔서 진행합니다. 호흡은 동일하며 왼다리 이십 회를 했다면 오른다리도 이십 회를 진행하셔야 합니다.
왼 팔뚝으로 버티는 사이드 플랭크입니다. 어깨가 아프거나 동작하는 게 힘들다면 양손으로 버티기 일 분 진행해주세요. 옆구리 힘으로 골반을 위아래로 up down 삼십 초 하겠습니다. 마시면서 내리고 내쉬면서 엉덩이 올려주세요. 오른손을 위로 뻗어준 자세에서 마시고 오른손을 왼쪽 겨드랑이로 내려줄 때 내쉽니다. 엉덩이 앞으로 밀어주는 힘으로 골반 위치 고정시켜주세요. 뒤돌아서 반대편도 진행하겠습니다. 여기도 동작이 어려우면 양손으로 지지하는 사이드 플랭크 자세에서 일 분만 버텨주세요. 옆구리 기대지 않도록 팔뚝과 겨드랑이 쪽 힘으로 몸을 올려줍니다. 마시는 호흡에 엉덩이 내리고 내쉬는 호흡에 엉덩이 올려줍니다. 마실 때 팔 위로 뻗고 내쉬면서 팔 내려줄게요. 플랭크 자세에서 골반을 좌우로 회전하는 플랭크 딥스 동작입니다. 허리가 너무 꺾이지 않도록 배와 엉덩이 힘으로 엉덩이를 살짝 내려주고 팔꿈치로 바닥을 밀어주면서 어깨를 내려줍니다. 몸통 일직선 유지하면서 진행해주세요. 이 동작을 꾸준히 하신다면 탄탄하고 슬림한 옆구리 라인을 갖게 될 거예요.
플랭크 자세에서 진행하는 코어 강화 운동, Mountain Climber입니다. 몸통 코어 근육과 유산소를 동시에 할 수 있는 동작입니다. 몸통 일직선 유지하면서 한 다리를 가슴 쪽으로 당겨 올릴 때 내쉽니다. 몸이 흔들리지 않도록 배와 엉덩이 힘을 끝까지 유지해주세요. 아기 자세로 cool down 할게요. 엉덩이를 뒤꿈치에 닿도록 앉아준 자세에서 팔은 소파 위로 뻗어주고 이마를 바닥 쪽으로 내려주세요. 편안한 호흡하면서 십 초 휴식. 상체를 천천히 세워줍니다. 어깨를 뒤로 크게 돌려주고 다시 앞으로 크게 돌려주면서 마무리할게요. 앞으로 운동에 대해서 더 자세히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실 거죠?